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쿨엔조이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컴퓨텍스에 있는 ZOTAC 부스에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. 보통 우리 ZOTAC 하면은 그래픽카드로 유명하고 조금 더 ZOTAC이라는 브랜드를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은 ZOTAC의 미니 PC까지 아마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. 이번 컴퓨텍스에서 ZOTAC 부스의 메인 제품은 진짜 생뚱맞게 UMPC가 공개가 되었습니다. 왠지 이게 ZOTAC이 이런 거 하면 잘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제가 상당히 여러 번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UMPC가 공개가 되었습니다. 우선은 ZOTAC의 최초의 handheld UMPC라는 점이 첫 번째 포인트일 것 같고요. 라이젠 APU가 탑재가 되었는데 정확하게는 라이젠 7 8840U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디스플레이는 7인치의 OLED 멀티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. 스틱은 홀 이펙트 조이스틱과 트리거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홀 이펙트 스틱이 사용된 만큼 오래 사용했을 시 스틱 쏠림 현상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지금 여기 아래쪽을 보면은 터치패드까지 사용이 되고 있어 게임을 할 때 그리고 또 윈도우 환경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제품을 컨트롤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실제로 제품을 한 5분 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무게감이나 전체적인 제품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저도 UMPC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해본 입장에서 ZOTAC의 UMPC 요것도 상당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자, ZOTAC 부스는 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또 저희는 또 다음 부스로 이동을 해서 또 새로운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.